세공할 때 내상이 나오는 부위가 있고 안 나오는 부위가 있다. 왜 그러냐면요. 자, 뭐가 문제가 있었냐? 음, 내상이 나오고 기력이 나오고 뭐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나오는 게 보면은 기력, 힘, 치명타 이렇게 나오는 부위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중저항, 생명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왜 그럴까요? 봐봐요. 왜냐면 이거는 무기예요. 무기는 이렇게 속성이 힘, 기력 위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공격, 공격하는 거니까. 그래서 공격, 그리고 치명타, 내상, 그리고 격파, 이게 다 무기 관련된 이런 것들, 여기서 이런 것들이 자주 출몰을 하는 겁니다. 그럼 방어구는 왜 안 나올까? 내상이. 방어구는 왜 안 나오냐면, 방어구는 말 그대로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부위잖아요. 그래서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집중 생명이 좀 잘 나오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체력, 그 다음에 외공, 내공, 방어, 그리고 이중 저항, 이런 게 이제 방어구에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극기력이 이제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잖아요.
샤인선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극기력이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잖아요. 그래서 방어구에는 극기력이 많이 나오는 거고요. 무기에는 격파력이 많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laughs> 내상, 치명타 이런 건 무기. 그래서 이렇게 무기, 그 다음에 방어구는 뭐 이렇게 속성이 나오는 거죠. 집중 생명 위주로. 그래도 기력이 힘 나오니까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거고, 세 번째는 극기력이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뭔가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이제? 그러니까 부위별로 왜 차이가 나냐면, 애초에 설계 자체가 방어구는 튼튼한 쪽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외공, 내공, 방어 이런 거. 그래서 확률이 달라요. 무기에서 나오는 속성 확률이랑 방어구에서 나오는 확률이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액세서리도 공격 세팅에 좀 치우쳐 있죠.
방어구는 방어구의 세팅, 뭐 이중저항이다 이런 게 많이 뜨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방어구는 말 그대로 몸을 보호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런 방어 세팅에 많이 나온다. 어. 그러니까 이게 확률이 다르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방어구에는 극기력이 많이 나오는 거고, 액세서리랑 무기에는 격파력이 많이 나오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내상 뭐 달라요. 예. 이게 나오는 게 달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